네. 오늘의 본문 말씀에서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그리스도인이라면 더 이상 과거의 율법에 매여 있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에 예전처럼 죄의 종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사역을 하고 있었던 이 당시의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키기 위해서 정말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율법을 하나도 어기지 않고 지키고 그런 식으로 율법을 따라야지만 결국에 구원을 받게 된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렇게 율법을 열심히 지키는 것이 나쁜 것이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렇게 율법을 지켜야지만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모든 성도들은 이제 율법에서 벗어나 자유케 되었다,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절의 말씀입니다. 남편 있는 여인이 그 남편 생전에는 법으로 그에게 매인 바 되나 만일 그 남편이 죽으면 남편의 법에서 벗어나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써 우리는 이제 율법에서 매인 것이 풀려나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예전처럼 율법에 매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본문에서 이 율법을 남편에 비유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남편이 있는 여인은 남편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법적으로 남편에게 매여 있지만 남편이 죽으면은 더 이상 남편의 법에 매여 있지가 않고 자유롭게 되었기 때문에 다른 남자에게 시집을 가도 음녀가 되지 않고 괜찮다, 상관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와 마찬가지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 덕분에 남편이었던 율법에 대하여서 죽게 되었고 이제는 더 이상 율법에 매여 있지가 않고 자유롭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를 통하여서 율법의 매임에서 풀려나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율법의 매임에서 풀어주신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왜 그 율법의 매임에서 풀어주셨을까요? 율법이 악하기 때문일까요? 아니면은 율법이 죄이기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은 죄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으로 율법을 주신 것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통해 주셨던 십계명의 말씀이었습니다. 이 십계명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그 가나안 땅의 풍조에 휩쓸리고 가나안 땅의 풍습에 물들어서 우상숭배하고 이방신을 섬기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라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함을 지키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라고 주셨던 그 말씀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당신들의 백성을 사랑하여서 주셨던 이 말씀, 이 율법의 말씀이 어떻게 죄가 될 수가 있겠습니까? 율법 자체는 결코 죄가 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율법을 악한 것이라고 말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통해서는 우리가 죄를 깨달을 수 있는 유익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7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아멘. 이처럼 바울 사도는 율법은 결코 죄가 아니다 이렇게 분명하게 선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율법이 가지고 있는 율법의 유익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이 율법이 유익한 이유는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죄를 알 수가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담의 원죄로 인해서 날 때부터 죄인입니다. 즉 죄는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우리 안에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안에 죄가 있다는 것도, 그리고 날 때부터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도 스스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율법을 알게 되면 율법이 우리 안에 있는 악한 것들을 죄라고 규정하고 있기 때문에, 아, 내가 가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죄이구나, 이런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모습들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예가 방금 읽었던 본문 7절의 말씀입니다. 율법이 탐내지 말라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우리 마음 안에 탐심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율법이 탐내지 말라고 말씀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이러한 마음들이 탐내는 마음인지도 알지 못한 채, 또 그것이 주님께서 보시기에 악한 죄라는 것도 깨닫지 못한 채 이 세상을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율법은 죄를 깨닫게 하는 유익이 있기 때문에 악한 것이 아니고 죄도 아니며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고 바울 사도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율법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또 율법에서 벗어난 자유케 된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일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6절의 말씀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얽매였던 것에 대하여 죽었으므로 율법에서 벗어났으니 이러므로 우리가 영의 새로운 것으로 섬길 것이요 율법 조문에 묵은 것으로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그리스도인은 이제 영의 새로운 것, 즉 복음 안에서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인간이 결코 완벽하게 지킬 수 없는 율법 조문 하나하나에 매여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주어진 참된 복음 안에서 자유로운 삶을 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바울 사도가 말하고 있는 자유는 자기 마음대로 사는 그런 자유를 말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바울 사도가 말하고 있는 자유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삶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구원받은 우리는 영의 새로운 것, 즉 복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8장 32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의 헌금함 앞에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이렇게 선포하셨습니다. 율법에 얽매여서 살아가고 있었던 유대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를 자유롭게 하는 진리의 복음을 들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마찬가지로 오늘의 본문 속에서 바울 사도 역시 율법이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새로운 것, 즉 복음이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하든지 주께 하듯이 하면서 즐거움으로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더 이상 율법의 얽매인 자가 아니라 자유로운 성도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족을 위해서 일하고 가정을 돌볼 때에 즐거움으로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직장이나 일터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쁨으로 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교회에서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고 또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실 때에도 내게 주어진 그 기도의 사명에 감사하며 감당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감사하면서 그 모든 사명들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자유와 기쁨을 충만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은혜를 누리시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까지 율법에 매여서 살아가던 우리를 주님의 은혜로 구원하시고 우리를 자유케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주님께서 베푸신 그 은혜와 자유를 누리며 기쁨과 감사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서 가족을 위해서 일할 때도 직장과 일터에서도 그리고 교회와 우리의 삶의 모든 자리에서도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께 하듯이 기쁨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이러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주님께서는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삶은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